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2장 10절부터 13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물이 인하고 만물이 말미암은 자에게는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아멘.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 죽음은 구원받은 우리에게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을 은혜로 주셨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본체로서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시며 또 하나님과 하나이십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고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기까지 철저히 자신을 낮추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깨어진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셨고 또 죄인된 인간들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하늘의 영광을 잠시 유보하시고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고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10절에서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땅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최종적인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도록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구원의 창시자로 삼으셔서 그가 이 땅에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완성하게 하셨습니다. 자, 10절에 보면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얻게 될 최종적인 영광, 즉 새하늘과 새 땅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이 땅에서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많은 자들이 들어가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구원의 주, 즉 구원의 창시자로 세우셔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 고난을 당하셔서 구원을 완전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구원의 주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아르케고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구원의 창시자, 구원의 선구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십자가 고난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완전케 하셨고 또 구원을 완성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자, 히브리서 5장 8절 9절입니다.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그가 비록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하나님의 뜻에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완성하심으로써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구원의 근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을 2장 10절에는 구원의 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의 육신이 되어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써 구원을 이루셨고 또 구원의 창시자요 구원의 근원이 되셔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죄사함을 얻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을 최종적인 영광, 즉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자, 또 12장 2절도 보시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믿음의 주라고 하는 말도 믿음의 선구자, 믿음의 창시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온전케 하시는 이라는 말은 구원의 믿음을 완전케 하시고 완성하신 분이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음으로써 죄사함을 받고 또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러한 구원의 믿음을 끝까지 성령으로 말미암아 유지하고 이 믿음을 따라 살아간 자들은 예수님께서 먼저 들어가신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더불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 즉 구원의 선구자요 구원의 창시자로 세우셔서 그로 말미암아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구원을 완성케 하시고 또 구원을 완전케 하심으로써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 자들을 구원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하나님의 후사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자녀이면 그리스도와 함께한 자녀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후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1절에 보면 거룩하게 하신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거룩하게 하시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는 구원받은 성도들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본질적으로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원 전부터 거룩한 자가 아니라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오염됐고 또 본성이 타락하고 부패함으로 말미암아 더러워진 자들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또 깨끗하게 하심으로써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맏아들이 되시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차자, 차남이 되게 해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맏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또 구원받은 성도들을 차별 없이 하나님의 후사가 되게 하셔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지만 구원받은 성도들은 본래부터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실 계획하에 지으셨지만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아담 안에 속한 모든 인간은 죄값에 마귀에게 팔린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인간들은 마귀에게 속하여 죽기를 두려워하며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마귀 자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마귀를 심판하셔서 마귀 아래서 죄의 종노릇하는 인간들을 구원하셔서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구원받은 성도들은 본래부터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고 본래는 마귀에게 속한 마귀의 자식이고 지옥 자식이었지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양하셔서 하나님의 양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자, 우리 로마서 8장입니다. 자, 로마서 8장 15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기 양자의 영이라고 하는 말은 성령을 가리키는데 우리를 양자 되게 하는 영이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입양하신 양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에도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입양하신 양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감사하게도 본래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양자 삼으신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다 하나가 되게 하시고 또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또 갈라디아서 4장 5절부터 7절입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우리는 과거에 율법 아래에 속한 죄인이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본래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은 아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들이 되게 하시는 그 자격을 얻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기업으로 상속받게 되는 후사가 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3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있는 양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예비된 영원한 나라를 상속하라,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가장 큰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에게 죄값에 팔려 마귀에게 속하여 죄의 종노릇하며 마귀와 더불어 영영한 지옥 불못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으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영광의 후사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구원받은 것을 단순히 어떤 관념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신분이 분명히 변화된 것으로 알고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3장 3절과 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고 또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영으로부터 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양자의 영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신분이 완전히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이고 또 거듭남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통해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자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양하셔서 양자 삼아 주셨고 또 하나님 나라의 후사가 되게 해 주신 것을 믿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히브리서 2장 12절에서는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이것은 시편 22편 22절에 다윗의 시를 히브리서 기자가 인용한 것입니다. 다윗이 많은 사울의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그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모습을 히브리서 기자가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과거 죄인이었고 지옥 자식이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 것을 우리는 이 땅에서 선포하지 않을 수 없고 또 하나님께 찬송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큰 사랑과 이 큰 구원을 우리는 등한히 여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을 벌려서 여전히 죄악 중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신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나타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 베드로 전서 2장 9절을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가 전에는 죄인이었더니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던 자이었더니 이제 긍휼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요 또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말씀은 너희는 값으로 산 자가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옥 자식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소망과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상속자가 되게 하신 것, 이것을 우리가 어찌 선포하고 증거하지 않을 수 없으며, 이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닫힌 입술을 벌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담대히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변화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이 부족하셔서 우리에게 영광을 쥐어 짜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또 변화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가장 최고의 방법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고 우리가 받은 이 큰 구원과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또 감격해하며 우리의 입술을 벌려 예수의 은혜를 증거하고 우리의 구원받은 변화된 삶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